이러한 물체는 고대의 첨단 기술을 암시하며 인간 발달에 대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 미스터리는 계속해서 과학자와 열성팬의 흥미를 끌며 진화와 기술 진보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번호 1. 존재해서는 안 되는 임플란트. 과학자들은 2600년 된 미라의 다리 내부에서 발견된 의학적 경이로움에 당황하고 있습니다. 이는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고대 미라는 이런 종류의 과학이 존재해서는 안 되는 시대에 살았습니다. 1971년에 봉인된 이집트관이 이집트에서 캘리포니아로 운반되어 크루산 로젠버그 박물관의 과학자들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관에는 이집트 남자의 미라 시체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미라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어느 정도 지위를 갖고 있었지만 왕족이 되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정부 고위 관료였을지 모르지만 누구도 확실히 말할 수는 없었다. 어쨌든 미라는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었고 20년 동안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라가 박물관에 도착한 지 20년 후 과학자들은 그의 왼쪽 무릎 안에서 첨단 수술 도구를 발견했습니다. 미라의 다리 안에는 정형외과용 금속 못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형외과용 손톱은 오늘날의 과학자들조차 그 정교함에 놀라게 될 만큼 진보된 생체역학적 원리에 따라 설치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임플란트와 최신 시술을 구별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첨단 수술은 고대 사회에서 시행되던 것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이전의 특정 의료 절차, 특히 뇌 수술이라고도 알려진 천공술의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의수족과 눈도 고대 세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독특한 발견입니다. 이러한 종류의 의학적 정확성을 요구하는 수술은 고대 세계에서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현대적인 수술 도구와 지식이 부족한 상황에서 어떻게 손톱을 그토록 정밀하게 삽입할 수 있었습니까? 고대인들은 어떻게 환자에게 큰 고통이나 외상을 주지 않고 그러한 시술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까? 미라의 역사를 조사하기 시작하면 줄거리가 두꺼워집니다. 박물관이 1970년대에 관을 처음 인수했을 때 처음에는 그 안에 미라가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그리고 관을 조사한 결과 미라가 원래 주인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대 석관은 유세르 몬투, 예서 만토, 라는 성직자의 소유였지만 시체는 그 성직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신부는 사망 직후 자신의 관에서 꺼내져 이 무작위 시체로 대체되었습니다. 관도둑의 이름은 아무도 모릅니다. 방부 처리 과정을 분석한 결과 낯선 사람은 기원전 15세기에서 10세기 사이에 살았던 이집트 상류층 남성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남자는 붉은 머리에 키가 5피트도 되지 않았습니다. 1995년 유타주 브리검 영대학교의 과학자들이 미라의 X선 스캔을 수행하여 금속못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본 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선임 강사 C. 윌프리드 그리그즈는 못이 미라와 함께 나왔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것이 미라의 다리를 다시 부착하는 데 사용된 현대식 금속 조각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2600년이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금속 못에서 현대의 뼈 시멘트와 유사한 고대 유기수지를 발견하여 못이 고대 과정에서 유래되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고대 세계의 누군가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 독이 든 유리병. 시간 속에 잃어버린 비밀이 곧 드러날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에서 발굴된 보물 속에 숨겨진 신비한 물약이 해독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현대 기술의 진보를 이용해 보물창고에서 발견된 가장 귀중한 약병 중 하나에서 원래 발견된 물약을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14년에 발굴된 갤러웨이 보물에 대한 새로운 발견입니다. 금속 탐지기를 가진 한 남자가 갤러웨이의 들판을 걷다가 놀라운 바이킹 유물이 담긴 잃어버린 은닉처를 발견했습니다. 이 지역과 인근 지역에서 발견된 것 중 가장 풍부한 발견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보물은 2017년에 스코틀랜드 국립박물관에 인수되었습니다. 박물관이 보물 구입에 얼마를 지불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그것은 엄청난 250만 달러였습니다. 현장 주변에서 금속 탐지기를 흔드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2017년부터 과학자들은 전리품에서 발견된 각각의 물체를 분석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은 십자가, 새 모양의 아름다운 핀, 은 냄비, 직조 직물, 앵글로색슨 브로치, 금 갑옷 펜던트 등 목록이 계속 이어집니다. 은보석 중 하나는 페르시아 유물로 밝혀졌습니다. 엑스레이 이미지에서는 이상한 조로아스터교 상징과 표범, 호랑이 형상이 드러났습니다. 이 선박은 서기 680년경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며 매장되었을 때 이미 200년이 되었습니다.
바이킹의 습격으로 얻은 전리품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물건은 로마 제국의 수정 플라스크였습니다. 항아리 바닥에는 해갈 주교가 나를 만들었습니다 라는 라틴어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병은 순수한 크리스탈 조각으로 만들어졌으며 금실로 꼼꼼하게 포장되었습니다. 이 병은 주목할 만하지만 고급 장인 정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이 약병에 원래 들어있던 물약에 미량 원소가 들어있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 국립박물관의 마틴 골드버그 박사는 그 항아리에 희귀하고 이국적인 액체가 들어있었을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향수일 수도 있어요. 아마도 연고일 겁니다. 왕실 의식에 사용되는 관유였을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미량 화학 원소를 확인할 때까지는 그 병에 어떤 종류의 물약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바라건대 그들은 곧 그것을 할 것입니다. 세 번, 홍산 유물. 홍산 문명은 고대 중국의 가장 신비한 문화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약 6700년 전에 존재했으며 눈물방울 모양의 머리와 큰 눈을 가진 인간형을 묘사한 특이한 옥 유물을 남겼습니다. 일부 인형은 제트스키나 비행기계를 타는 생물과 비슷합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고대 문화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과 맞지 않으며 홍산 대가가 누구 또는 무엇을 포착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1999년에 발견된 유일한 홍산, 홍센, 동굴도 이 문화에 속합니다. 이 인공 동굴은 그 크기와 복잡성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내부에는 수영장, 강 위의 다리, 계단 및 통로가 있습니다. 가장 큰 동굴의 면적은 12,600 스퀘어 미터입니다. 하지만 진짜 미스터리는 벽에 남겨진 발자국인데 이는 현대 드릴링 머신의 발자국과 비슷합니다. 이 수준의 기술이 수천 년 전에 존재했다고는 믿을 수 없지만 발굴된 엄청난 양의 암석이 어디로 갔는지는 불분명합니다. 과학자들은 아직 그 변이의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동굴과 옥 유물이 아마도 외계에서 기원했을 가능성이 있는 더 발전된 문명과의 접촉의 증거라고 제안합니다. 번호 4. 고대 이집트는 종종 외계 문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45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이 기자의 피라미드와 다른 모든 피라미드를 지을 수 있었다는 것을 믿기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고대 파라오가 외계인과 접촉했으며 아마도 그 자신도 외계인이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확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1925년 영국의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는 전설적인 이집트 파라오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굴하고 있었습니다. 석관 안에서 그는 통치자의 미라뿐만 아니라 많은 귀중한 물건을 발견했는데 그중 하나는 단검이었습니다. 이 유물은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연구되었지만 오랫동안 어떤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최근 일본 도호쿠 대학의 과학자들이 마침내 이를 발견했습니다. 투탕카멘의 단검을 만든 재료에는 2000년 알렉산드리아 근처에서 발견된 카르가 운석과 동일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단검은 이 운석 조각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고대 이집트인들이 운석 물질로 무기를 만드는 기술을 어떻게 알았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번호 아멘호테프 4세, 아머노트프 4 로도 알려진 파라오 아케나텐, 아커나턴은 기원전 365년부터 1349년까지 이집트를 통치했습니다. 아가톤은 가장 신비한 파라오로 간주됩니다. 그의 조각품을 보면 다른 파라오들에 비해 특이한 외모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는 단호하고 강하고 강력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부드러운 외모와 날씬한 몸매, 여성스러운 둥근 엉덩이, 길쭉한 얼굴형이 특징이었다. 아가톤이 실제로 이런 중성적인 외모를 가졌는지 아니면 단지 남성성과 여성성을 동시에 겸비한 인물로 표현되기를 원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커나턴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 혁신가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집트를 일신교 사회로 만들고 많은 신들에 대한 숭배를 벌였습니다. 아가톤의 유일한 신은 아텐, 에이턴, 즉 태양 원반이었습니다. 그를 기리기 위해 그는 아마르나, 어마어너, 라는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놀라운 점은 에이턴이 자신과 천상의 존재와의 관계를 설명하고 자신을 그들 중 하나로 간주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최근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 파라오에는 여러 가지 유전적 돌연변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팔러지스트는 그가 외계인에 의해 수행된 실험을 받았다고 믿습니다. 고대 이집트는 오늘날까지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실제로 누구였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평범한 인간이었을까요? 아니면 외계인이었을까요? 번호 6. 로즈웰 스톤. 이는 초자연적 현상 수사관, UFO 학자, UFO 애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논쟁을 불러일으킨 신비한 물체입니다. 이 유물은 2000년대 뉴멕시코에서 UFO로 의심되는 기체가 추락한 유명한 1947년 로스웰 사건 현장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문제의 암석은 손바닥만한 작은 크기에 무게가 상당한 타원형이다. 로스웰 스톤에서 정말 눈에 띄는 것은 표면의 디자인입니다. 직선이 있는 원과 작물의 원에서 발견되는 것과 유사한 기타 복잡한 기호를 포함하는 일련의 기하학적 조각입니다. 로스웰 스톤의 특히 흥미로운 점은 특이한 자성입니다. 암석은 같은 유형의 물체에서는 흔하지 않은 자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자성이 그 기원이나 가능한 목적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지적했지만 이와 관련하여 결정적인 설명은 없습니다. 이러한 조각과 자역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디자인이 자연이나 인간의 작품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정확하고 정교해 보이기 때문에 외계 기원에 대해 추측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돌의 특이한 자성은 그 이야기에 또 다른 신비를 더해줍니다. 그러나 과학계는 로스웰 스톤이 외계에서 기원했다는 주장에 대해 회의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 구성과 가능한 기원을 결정하기 위해 분석과 실험실 테스트가 수행되었지만 암석이 다른 세계에서 왔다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일부 대체 이론에서는 돌이 예술 작품일 수도 있고 과거 문화에서 인간이 만든 물건일 수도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로스웰 스톤은 연구자와 일반 대중 모두의 관심 대상으로 남아있으며 그 기원과 목적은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번호 7. 클럭스도어프 분야. 남아프리카 북동부의 오토스달, 아토스델 이라는 작은 마을에 있는 30억 년 된 구체. 일부 납석 광산의 작업자들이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신비한 구체는 클레어 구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크기는 1에서 10cm 정도로 짙은 적갈색이며 약간 편평합니다. 일부는 가장자리에 3개의 평행한 홈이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사례가 제조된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탄소 연대 측정을 통해 이 물체의 나이를 30억 년으로 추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나이의 지구는 이러한 구체를 제조할 수 있는 지적 종족을 수용하기에는 아직 너무 어렸습니다. 이 유물은 고대 우주비행사나 고대 문명의 이론을 뒷받침하기 때문에 많은 조직에서 이 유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구체가 아마도 잘못 배치된 인공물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와 같은 유물은 모든 생명체를 멸절시킨 성경의 홍수 이전인 수십억 년 전에 지능적으로 발전된 문명이 존재했다는 증거로 추정됩니다. 고대 우주 비행사 이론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 구체가 지적인 외계 존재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믿습니다. 숫자 8. 이카의 돌, 페루 이카, IK 지역에서 발견된 조각된 돌 세트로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들은 그들이 묘사하는 상세한 이미지로 인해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그중 일부는 인간이 공룡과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야기의 전통적인 서술에 도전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현대의 가짜라고 믿고 있지만 다른 의견에서는 인간과 공룡의 공존의 증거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돌에 있는 이미지는 농업과 사냥에서부터 수술과 천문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으며 이는 이 지역의 고대 주민에 대한 고급 지식을 암시합니다. 일부 돌이 분석되어 진품으로 간주되기는 하지만 조각된 이미지의 정확한 출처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신화적 표현에서부터 첨단 기술의 증거, 심지어 과거의 외계인의 방문에 이르기까지 그 의미에 대해 다양한 이론이 제안되었습니다. 이카 돌에 대한 연구는 이 지역과 세계 전반의 고대 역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번호 9. 파이스토스 디스크. 1908년 크레타에서 발견된 수수께끼의 점토 물체. 기원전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해독되지 않은 문자로 일련의 비문을 제시합니다. 원형 모양과 표면의 표시는 정교한 제조를 암시합니다. 수년에 걸쳐 이 용어는 목적과 의미를 둘러싼 복잡성과 미스터리로 인해 전문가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 기원에 대해서는 천문력부터 보드게임, 종교 유물까지 다양한 이론이 제시됐다. 비문을 해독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파이스토스 원반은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그 발견은 미노아 문명과 다른 고대 문화와의 가능한 관계에 대한 광범위한 추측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지역에서 유사한 물체가 발견되었지만 디스크의 목적에 대해 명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물체는 없습니다. 이에 대한 연구는 고고학자와 언어학자들에게 계속 도전 과제가 되고 있으며 그 의미는 학계에서 계속해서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번호 10. 런던의 망치. 런던의 망치는 그 존재로 인한 역사의 변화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프 중 하나입니다. 그것이 망치가 아니고 매우 변덕스러운 자연의 형태였다고 믿는 사람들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암석이 그 주변에서 유래했다고 믿는 사람들로부터 이를 반증하려는 여러 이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망치가 왜 그렇게 흥미로운가요? 그 기원은 1억 4,500만 년에서 6,600만 년 전 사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즉, 최초의 공룡시대, 심지어 주라기 이전에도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개체는 실제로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시다면 아니요. 그 시대에는 기본적으로 인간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번호 11. 점화 플러그. 1961년에 왈리스 레인, 버지니어 맥시, 마익 마익셀은 캘리포니아의 한 보트 근처에서 흥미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점화 플러그가 아니라 아직 점화 플러그가 존재하지 않던 시절에 나온 듯한 것이었다. 이 물체는 나중에 코소 유물로 알려졌습니다. 처음에는 고대의 선진 문명이 존재했거나 다른 특별한 설명이 있었음을 나타내는 잘못된 물체로 추측되었습니다. 런던 망치와 마찬가지로 코소의 유물은 50만 년 된 자연 지형에 둘러싸여 있었고 즉시 이상해졌습니다. 유물의 겉보기 연대는 그것이 잘못 배치된 물체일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겉보기에 고대의 지질 구조에서 현대적인 점화 플러그를 발견한 것은 시간여행, 고대의 진보된 문명 또는 외계 개입에 대한 추측으로 이어졌습니다. 주변 물질은 처음에는 형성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정동석으로 생각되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런던 망치와 같은 코소의 인공물이 아마도 사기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의심에도 불구하고 이는 현대 시대의 가장 흥미로운 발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번호 12. 안티키테라 기계는 1세기경의 고대 유물입니다.
1901년 그리스 안티키테라 섬 앞바다의 난파선에서 발견된 이 장치는 복잡한 천문 기계입니다. 최소 30개 이상의 청동 기어로 이루어져 있으며 당시 알려진 태양과 달, 행성의 움직임을 포함해 천문 위치와 천체 주기를 계산하는 데 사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유물은 고대 그리스의 높은 수준의 과학기술 지식을 조명합니다. 디자인의 정교함은 역학과 수학에 대한 고급 이해를 암시합니다. 천문학적 기능 외에도 일식과 중요한 천문학적 사건을 예측하는 데에도 사용되었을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발견은 고대 기술과 우주를 이해하고 형성하는 능력에 대한 이전 개념에 도전했습니다. 그것은 그 복잡성을 해독하고 그 진정한 목적을 이해하려는 역사가 고고학자 및 과학자들의 지속적인 연구와 연구의 주제였습니다. 안티키테라 메커니즘은 고대의 가장 중요한 고고학적 발견 중 하나로 간주되며 고대 그리스의 공학적, 과학적 사고에 대한 증거입니다. 번호 13. 드로파 디스크, 드로퍼 디스크는 1938년 중국 바얀 카라울라, 바이언 카라울러 지역의 한 동굴에서 발견된 수수께끼의 물체입니다. 이 디스크는 아직 해독되지 않은 이상한 기호가 새겨진 일련의 돌 디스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이는 만년 이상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발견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외계 방문객과 진보된 고대 문명에 관한 이론을 촉진했습니다. 디스크는 지역 전설에서 작고 연약한 존재로 묘사되는 드로파, 드로퍼, 라는 부족과 관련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원반이 과거 외계인과의 접촉의 증거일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다른 연구자들은 이를 고대 인류 문명의 문화와 기술을 대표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드로퍼 디스크의 진위성과 정확한 의미는 과학계에서 여전히 논쟁과 추측의 주제로 남아 있습니다.